이목중 여러분, 어, 팔 과 본문에 보내주신 여러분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감사드리며 구과 본문도 열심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구과 본문 꽉 잡는 꽉쌤의 영어 강의에 집중해 주세요. 자, 이번 구과에서는 조선시대 전문직, 영어로 professional, 어, 전문직에서 활약했던 중인 계층과 그들의 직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re were four social classes in the Joseon Dynasty. 자, 조선시대에는 네 가지 사회 계층이 있었습니다. 어떤 네 가지 사회 계층이었냐? 양반, 중인, 상민, and 천민. 이렇게 네 가지 사회 계층이 있었는데요. Depending on their social class. 자, 여기 depending on이라는 표현 주목합시다. 뭐뭐에 따라. 자, 이 네 가지 계층의 그 사람들이 조선시대에 존재했었는데요. 그들의 사회 계층에 따라 people did different kinds of work. 사람들은 어, 각기 다른 종류의 일을 했습니다. 사회 계층에 따라서 하는 일이 어, 정해져 있었다는 거죠. Many of the people who belonged to the 중인 class were professionals such as interpreters, lawyers, and doctors. 자, 여러분 여기 belong to라는 표현에도 주목해 주세요. 어디 어디에 속하다. 자, 그 아까 양반, 중인, 상민, 천민 계층이 있었다면 그 중에 중인 계급에 속하는 많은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었냐? Were professionals. 전문가들이었다는 거. 어떤? Such as interpreters, lawyers, and doctors. 어, 오늘날로 치자면 그 번역하는 사람, 통역하는 사람 또는 변호사, 의사와 같은 바로 어, 그 당시 명칭으로는 역관, 율관, 의관과 같은 전문가들이었다는 겁니다. 어, 어느 계층에 속한 사람들이? 그렇죠. 바로 중인 계층에 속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전문가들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살펴봤고요. 다음 이어지는 내용 또 보도록 할게요. In order to become such professionals. 자, 어, 여기 in order to, to 하면 어, 뭐뭐 하기 위해서. 자, 앞에서 나왔던 그런 전문가들이 되기 위해서 예를 들면 어떤 전문가들이었죠? 어, 율관이나 어, 역관이나 의관과 같은 그런 전문가들이 되기 위해서 people in the 중인 class had to pass national exams and become government officials. 자, official 하면은 공식적인 이런 뜻도 있지만 어, 공무원 또는 뭐 관리, 공무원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그런 전문가들이 되기 위해서 중인 계급에 속한 사람들은 국가에서 치르는 시험, 국가고시를 통과해야 했고요. 또한 정부의 관리가 되어야만 했습니다. 자, 그 중에 제일 첫 번째 나온 직업, interpreters. 바로 어, 역관이 되겠습니다. 이 역관할 때 역은 여러분이 번역할 때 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역관을 살펴보시면 One of the most popular jobs for the 중인 class in the Joseon Dynasty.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자, 그래서 어, 조선시대에 중인 계층의 가장 인기 있었던 직업 중에 하나는 뭐였다? 자, 그래서 one of the 복수명사, 아, 저 최상급 나오고 복수명사 나왔을 때는 여러분 어, 동사는 단수 동사 쓰는 거 배우셨죠? 자, 그래서 중인계, 그 조선시대의 중인 계층의 가장 인기 있었던 직업 중에 하나는 being an interpreter, 역관이 되는 것이었다. 자, 그래서 역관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어, 그 전에 자, 중요한 문장 한번 영작 skill up 해보고 갈게요. 가로 안에 단어들을 활용하여 주어진 의미의 문장을 완성하시오. 자, 그래서 조금 전에 살펴봤던 문장인데요. 중인 계급에 속한 많은 사람들이 역관, 율관, 의관과 같은 전문가들이었다. 자, 그래서 professional이라는 전문가에 해당하는 단어 활용하시고요. belong to, 어디 어디에 속하다. 어, 요 표현 사용해서 지금 이 주어진 의미의 문장을 한번 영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Many of the people 이렇게 시작해서 자, 이번엔 정말 정확하게 십오 초 드릴게요. 자, 인내했습니다. 십오 초 드렸는데 완성해 보셨나요? Many of the people. 자, 어떤 사람들이냐? Who 중인 계층에 속하는 belong to the 자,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다? 자, many of the people 했으니까 동사는 were 전문가. 자, 전문가 Professionals. 자, 그래서 예시로 세 가지 나왔죠. 역관, 율관, 의관. 그래서 뭐뭐와 같은 such as, interpreters, 그 다음에 어, 율관, lawyers and doctors. 자, 그래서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인 계급에 속한 많은 사람들이 역관, 율관, 의관과 같은 전문가들이었다. Many of the people who belong to the 중인 class. 중인 계급에 속한 많은 사람들이 were professionals. 전문가들이었다. 뭐와 같은 어, 역관, 율관, 의관과 같은 such as. 자, 그래서 문장 만들어 보셨고요. 다음 어, 역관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terpreters. 역관들은 often went to the foreign countries with high-ranking government officials. 고위 정부 관리들과 함께 외국을 갔다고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help them communicate with foreigners. 자, 여기 help라는 동사 여러분이 국어문법에서 어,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동사인데요. help는 뒤에 목적어 나오고 이 목적어에 대한 보충 설명해주는 동사들이 이렇게 동사 원형으로 나와도 되고 to부정사를 써도 돼요. 사실 to communicate 해도 문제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어, 그 역관들은 어, 고위 정부 관리들과 함께 외국에 갔는데요. 그 고위 정부 관리들이 외국인과 의사소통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 Some of the interpreters also made money. Make money 하면 돈을 벌다. 뭘 함으로써? By trading with people from other countries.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들과 무역 거래를 함으로써 돈을 벌기도 했습니다. People who wanted to become interpreters. 자, 여기 who wanted to become interpreters 바로 앞에 있는 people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역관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went to a national interpretation school. 어, 국가 번역 또는 통역 학교를 갔습니다. 전문적인 교육을 받기 위해서 이 학교로 어, 진학을 했다는 거죠. 어, at school, 그 학교에서는 students had to speak only the language that they were learning. 자, 어, 그 National Interpretation School에서는 학생들은 자기들이 공부하고 있는 언어로만 말해야 했습니다. 늘 예를 들어서 중국어를 공부한다고 하면 중국어를 생활 속에서 사용을 하는 거죠. Many different languages were taught. 많은 다른 언어들이 가르쳐졌지만 taught, 그죠? teach의 과거분사죠. But Chinese was the most important foreign language.
자, 요즘도 사실 중국어가 중요하게 어, 다뤄지고 있는 외국어지만 그때도 그랬네요. 그래서 중국어가 가장 중요한 외국어였다. In Chinese class, students studied with 어, 노걸대. 그리고 이 중국어 수업에서는 학생들은 노걸대라는 교재를 가지고 공부했는데요. 이 교재는 바로 어, 한국에서 최초로 외국어 교재로 어, 사용되었던 그 교재가 바로 노걸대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중국어 수업에서는 학생들은 어, 한국의 최초의 외국어 교재인 노걸대를 가지고 공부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바로 어, 역관에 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lawyers 두 번째 중인 계층에 어, 속한 사람들이 많이 가졌던 직업이 바로 율관. 자, 이 율관의 율은 법률할 때 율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쉽겠네요. 자, 그래서 another popular job for the 중인 class. 어, 첫 번째 중인 계층에 인기 있던 직업은 바로 interpreter, 역관이었죠. 근데 또 다른 인기 있는 직업, 중인 계층에 인기 있던 직업은 바로 was being a lawyer, 율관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There were a lot of trials. 자, 여기서 trial은 바로 어, 재판이란 뜻입니다. Trials. 그래서 어, across the country. 그 조선시대에 전국적으로 많은 재판들이 있어서 so many lawyers were needed. 어, 율관들이 많이 필요했습니다. In the Joseon Dynasty, local government officials also served as judges. 자, serve 하면은 뭐뭐로 근무했다, 근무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선시대에는 지방 정부 관리들이 어, 재판관으로, as 하면 뭐뭐로서 뭐뭐로 이런 뜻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재판관, 재판관으로 근무했습니다. However, 자, 그러면 이 지방 정부 관리들이 그 법을 잘 알면 좋을 텐데요. 그러나 they, they는 여기서 나오는 바로 local government official이죠. 지방 정부 관리들은 were not familiar with the law. Not familiar with the law. 법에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법을 잘 몰랐습니다. Because studying law was the job of the 중인 class. 법을 공부하는 것은 중인 계층의 일이었기 때문에 이런 지방 정부 관리들은 법을 잘 몰랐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율관들이 많이 필요했던 거죠.
자, 그 다음 율관에 관한 내용 조금 더 볼게요. Lawyers help. 자, 아까 help 앞에서 한번 나왔었는데요. 누구누구가 뭐뭐 하는 걸 돕다 할 때 이 동사는 지금처럼 원형을 써주셔도 되고요. To make, to 부정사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율관들은 재판관들이 the right decisions, 옳은 결정을 내리도록 도왔습니다. During trials, 재판을 하는 동안 뭐함으로써 by interpreting the law and determining the penalties. 법을 잘 해석을 해주고 재판관님, 어, 이 법은 요런 요런 뜻입니다. 이런 식으로 잘 설명을 해주고 and determining the penalties. 그 어떤 벌칙을 이 범인이나 잘못한 사람에게 내려야 되는지 어, 처벌 그 벌칙을 정해줌으로써 determine도 결정하다 이런 어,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 어떤 처벌을 내려야 될지 결정해 줌으로써 재판을 하는 동안 어, 재판관들이 옳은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누가요? 바로 율관들이요. 자, 마지막 중인 계층에 인기 있었던 직업. 오늘날도 어, 인기 있는 직업인데요. 바로 의관. 오늘날로 치자면 의사에 해당하겠죠. 자, 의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The 중인 class also produced many doctors. 자, produce 배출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중인 계층은 또한 많은 의관들을 배출했습니다. It took a lot of training to become a doctor. 자, 의사가 되는 것은 원래 이게 주어인데요. 자, 너무 주어가 기니까요. 가짜 주어 it로 받아주고 진짜 주어는 뒤에 보냈네요. 그래서 의사가 되는 것은 어, take a lot of training. 많은 그 훈련을 필요로 한다. 많은 훈련을 필요로 했다. 의사가 되기 위해서 뭐 한두 달 공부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people learn from skilled doctors. 그리고 사람들은 아주 능숙한 의사들로부터 어, 이런 의술을 배웠는데요. 자, 여기 이 doctor에 대한 좀 더 부가적인 설명을 바로 콤마하고 뒤에 어, who를 씀으로써 하고 있습니다. 이 어, 능숙한 의사들이란 who were often their fathers. 종종 그 의술을 공부하는 그 학생들의 아버지이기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로부터 의술을 배웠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아버지가 의관이면 또는 뭐 의사면 그 아들이 이렇게 또 의술을 가까이서 배워서 좋은 의관이 될 확률이 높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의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어, 아까 앞에서 나왔던, 자주 나왔던 어, help 쓰고 목적어 쓰고 동사 원형이나 또는 to 부정사 쓰는 거 한번 연습해 보고 갈게요. 어, 율관들은 lawyer에 해당합니다. 어, 법을 해석하고 벌칙을 결정함으로써 재판관이 재판하는 동안 바른 결정을 내리도록 도왔다. 재판관이 바른 결정을 내리도록 도왔다. 자, 그래서 요거 한번 어, help랑 그다음에 목적어 앞에 율관들이 도왔죠. 누구를? 재판관들을. 재판관이 뭐 하는 거를? 어, 바른 결정을 내리도록. 그래서 한번 영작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시간을 좀 드릴게요. 자, 그래서 어, 여기서 여러분이 help 이용해서 한번 문장 만들어 보세요. 많이는 못 드리고요. 한 십 초. 음. 자, 주어는 lawyers. 힌트 좀 더 드립니다. 도왔다. 누구를? 아이고, 재판관들을. 자, 재판관들이 뭐뭐 하는 거를 도왔다. 뭐뭐 함으로써. 자, 이렇게 한번 완성해 보세요. 자, 같이 한번 완성해 볼까요? Lawyers help judges. 어, 그 다음 여기서 여러분이 어, 동사 원형을 써도 되고 to부정사를 써도 되는데 우리는 동사 원형을 쓰는 걸로 해볼게요. Make decision 하면 어, 결정을 내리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런데 바른 결정을 내리도록 right decisions. 자, 여기가 뼈대가 되는 문장인데요. Lawyers help judges make the right decisions. 뭐 함으로써? By 뭐 함으로써. 첫 번째, 어, 법을 해석하고, 자, 해석하다, 뭐 번역하다라는 단어로도 쓰이지만 통역하다라는 뜻으로도 쓰이지만, 자, 여기서 interpret은 법 같은 걸 해석하다는 의미로도 쓰일 수 있겠어요. 그래서 interpreting the law and 그리고 어떤 처벌을 내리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 처벌을 결정함으로써 determining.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penalties. 자, 그래서 여러분이 어, help라는 동사 쓰고 그 다음에 목적어 누구누구를 돕는데 누구누구가 뭐뭐 하는 것을 돕다 이렇게 할 때는 make를 이렇게 어, 동사 원형을 써주셔도 되고요. 여기다가 to를 집어넣어서 to make the right decision 해도 문제가 없겠습니다. Lawyers help judges make the right decisions. 뭐 함으로써? By interpreting the law. 법을 해석하고 and determining the penalties. 벌칙을 결정함으로써 재판관이 재판하는 동안 바른 결정을 내리도록 도왔다. 자, 우리 어, 의관에 관한 거 조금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doctors, 의관. 그리고 나서 그 앞에 어떤 내용이 나왔죠? 아버지로부터 이제 의술을 배우고 그리고 나서 they took a national exam. 우리 이 의관들도 국가고시를 치렀습니다. Once they passed the exam. 어, 일단 once 하면 한, 번 이런 뜻도 있지만 일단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 의관들이 pass the exam, 그 국가고시를 통과하면 they work in a national hospital. 국가에서 운영하는 병원에서 어, 근무했고요. And received more training. 그리고 어, 그때 이제 자기가 이제 공부하는 걸 끝내는 게 아니라 더 많은 훈련을 또 받아야 했습니다. 계속 어, 더 좋은 의사가 되기 위해서, 의관이 되기 위해서 어, 트레이닝을 받은 거죠. The most skilled doctor. 아까 skilled 한번 나왔었는데요. 숙련된, 가장 숙련된 의사가 누구의 의사가 됐을까요? 누구의 주치의가 되었을까요? 그렇죠. 바로 왕의 의사가 되었습니다. 왕의 주치의가 되었습니다. The king's doctor could become a high-ranking official. 그리고 일단 어의라고 그러는데요. 전문 용어로. 이 어의가 되면, 그 왕의 의사가 되면 아주 고위 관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고위 관리가 될 수 있는 반면에 동전의 양면과 같이 잘못했을 때는 또 끔찍한 처벌이 내려지는 거죠. 그러나, 그죠? 그러나 어, 이런 좋은 점도 있었지만 그러나 왕의 그 의사, 즉 어의는 was punished. Punish 하면 처벌하단데요. 처벌을 받았으니까 어, 처벌을 받았다. 언제? When he could not cure. 자, cure 하면 치료하다 이런 뜻의 동사인데요. 언제 처벌을 받았냐? 이 어의가 the illnesses of the king, 왕의 질병을 치료하지 못했을 때는 또 이 어의들은 처벌을 받기도 했다는 거. 자, 그래서 여러분 어, 지금 그 조선시대에 중인 계층에 어, 인기 있었던 직업 세 가지 배워봤는데요. 그 역관과 율관과 의관의 특징 잘 정리해 두시고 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국어의 본문도 마스터하시는 여러분이 되세요.